적은 이미 침투해 있습니다. 붉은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무죄는 단지 한 판결이 아니라 그것은 선전포고였습니다. 상대는 이미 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수 우파는 어제 재판 결과에 망연자실하면서 비판할 희생양만 찾고 있었습니다. 시대정신연구소는 이미 일주일 전에 이재명 이심 재판이 위험하다는 경고를 드린 바 있습니다. 좌파 성향 판사들이 재판부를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려했던 대로 이재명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좌파에게 무죄 외에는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수단을 썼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놀랍게도 모든 쟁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대장동 저수지에 아직도 물이 가득한가 봅니다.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가 무죄 선고를 받았는데 어제 오늘 시대정신연구소 구독자가 팔십여 명 가까이 이탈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겠습니까? 살아보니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지혜였습니다. 자신만의 철학이 없는 사람이 가장 불행하다고 했습니다. 시대정신연구소는 오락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순간의 즐거움이 아니라 깊은 통찰과 지혜를 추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재명 재판이 우리들에게 주는 분명한 메시지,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법치가 완전히 붕괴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우리들은 설마 공갈이겠지라고 현실을 애써 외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현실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좌파는 전쟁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전략을 전면 수정해야 할 것입니다. 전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승리입니다. 이겨야 합니다. 자유와 법치, 자유민주주의와 같은 기존의 가치들도 지금은 한 단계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김어준 방송에는 충격적인 계획이 나왔습니다. 윤 대통령이 복귀하면 민주당에 재앙이 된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 탄핵 결정이 나오지 않는다면 비상 시나리오를 가동해야 한다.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국무위원 다섯 명을 추가 탄핵해서 국무회의를 마비시키고 특검법을 자동 통과시켜서 윤 대통령을 다시 구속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건 사실상 헌정 쿠데타입니다. 전례 없는 대혼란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얼마나 절박한지 보여주는 증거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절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김어준이가 공개했던 시나리오 핵심은 이렇습니다. 사월 십팔일 헌법재판관 문형배, 이미선이 퇴임합니다. 그 이전에 탄핵이 인용되지 않는다면 내각 전체를 탄핵해서 헌재를 마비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대통령 권한대행 자리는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행정부 전체가 마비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민주당이 꾸미고 있는 전면적 권력 장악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민주당은 공수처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사법부와 검찰의 전방위적인 공습을 퍼붓고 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직권남용 혐의로 수사가 개시되어 있고, 지귀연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도 판결을 문제 삼아서 수사 대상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전쟁에 준하는 도발 행위들입니다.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불법적으로 구속을 당했었습니다. 내란 혐의를 씌워서 군 장성과 경찰 고위직까지 불법 수사, 불법 구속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반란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도 보수우파는 설마 여기까지 거기까지 가겠어? 아직도 체감을 현실적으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좌파들의 반란은 이미 우리 눈 앞에 와 있습니다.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있는 것뿐입니다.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헌정 질서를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불법 구속했다는 그 사건, 이건 더 이상 법적 해석의 영역을 넘었습니다. 국가 체제 자체를 흔드는 중대한 반란입니다. 게다가 어제 이재명의 이심 무죄 판결은 좌파 세력들의 선전포고입니다. 이제 최후의 전선은 헌법재판소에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탄핵 결정만큼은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 현재 구성은 사 대 사. 지금 이 구도가 무너지면 대한민국은 끝장납니다. 김복형, 정형식, 조한창, 김형두 재판관이 탄핵 기각 쪽, 탄핵 각하 쪽으로 기울 수 있도록, 강하게 버틸 수 있도록 지지와 압박을 보내야 합니다.
이들은 좌파 진영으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좌파 압력에 굴복하면 팔칠 체제를 앞세운 좌파 독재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또한 어제 이재명 무죄가 나온 이유를 추적해 보니 매우 충격적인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정재오 부장판사입니다. 정재오는 전남 광주 출신, 서울법대 졸업, 우리법연구회 소속입니다. 초강성 좌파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이월 윤석열 대통령 측근이었던 손준성 사건에서 일 심 징역형을 뒤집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당시 보수 진영은 정재오가 중도적 판단을 했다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철저한 착각이었습니다. 당시 정재오는 대법관 후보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김상환 대법관의 후임으로 거론되고 있었고 윤 대통령에게 잘 보이기 위한 위장 판결이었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그는 철저한 좌파였습니다. 이재명 어제 재판에서 정재오의 본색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극자 인물을 방심하고 방치해왔던 것입니다. 전시 상황에는 이런 실수 절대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대법원에서 이재명 재판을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합니다. 또한 헌법재판소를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법치는 문명의 최후 보루입니다. 그 보루가 무너졌을 때 문명은 야만으로 퇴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의 무죄는 단순한 재판이 아니라 이것은 국가체제의 붕괴의 선전포고였습니다. 고지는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함께 뭉쳐야 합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김명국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